자, 안녕하세요. 황진범입니다. 자, 이번 회차는 95회 전산세무회계 2급 문제풀이 및 해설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문제풀이 및 해설을 할 부분은 문제 3번하고 문제 4번하고 문제 5번입니다. 그래서 문제 1번하고 문제 3번은 블로그를 통해서 풀이 해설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문제 3번하고 문제 4번에 있는 4번하고 5번, 문제 5번에 대해서 동영상으로 풀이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무시험 보겠습니다. 자, 주식회사 삼진 상사는 제조업, 도소매 및 무역업을 영위하는 중소기업이며 당기, 시기의 회계기간은 2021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이다. 전산세무회계 수업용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입니다. 물론 95회차에 있는 이번 그 회사 이름은 삼진상사가 되고요. 그래서 그 문제 1번을 넘기고 바로 문제 3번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3번. 자, 부가가치세 신고와 관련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입니다. 자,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의 자료를 이용하여 2021년 제2기 예정신고 기간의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명세서 가불을 작성하시오 입니다. 자, 이번 키워드에서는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명세서 가불이에요. 그러니까 발행 등 집계표가 아니고 수령 등 합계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작성하시오 입니다. 자, 그리고 2번에 대한 문제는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은 문제 3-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3-1번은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 등 합계표 가불이니까 부가가치에 클릭을 하셔서 부가가치세에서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 명세서 가불을 클릭합니다. 자, 이 부분은 간단한 서식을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용카드 매입 합계는요, 자동 입력이 되면은 반영이 되니까 이 부분에서는 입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입력하면 반영이 되는 부분이라 가지고 입력할 필요는 없고요. 자, 거래, 자, 입력 내역을 입력하는데 특히 월일 같은 경우에는 날짜를 입력을 해요. 날짜. 자, 구분 같은 경우에는 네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가. 그 어떤 게 있냐면 현금, 그 다음에 사업, 그 다음에 카드, 복지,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네 가지로. 그러면은 현금에 대한 부분은 말 그대로 현금 영수증일 거고요.
사업 같은 경우에는 사업용 신용카드예요. 사업용 신용카드. 그 다음에 카드 같은 경우에는 그 개인 그 신용카드를 얘기를 하는데, 물론 회사 직원이 먼저 카드를 회사 명의로 카드를 쓰고 그 다음에 그 회사 돈을 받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도 부가가치세, 매입세 공제는 가능합니다. 복지 같은 경우에는 화물차 복지카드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 나오면은 복지에 대한 내용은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주로 현금, 그 다음에 사업, 그 다음에 카드 요렇게 해서 세 가지에 대해서 시험 범위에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현금, 사업, 카드, 복지가 어떤 거인지 이걸 확실히 알아두실 필요는 있고요. 자, 그리고 공급자, 사업자 등록번호, 뭐 카드 회원번호 있는데, 카드 회원번호는 그냥 입력만 하시면 돼요. 없는 거는 입력 안 하고 그냥 있는 거는 입력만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 등 합계표는 특히 어디에서 이렇게 반영되냐면은 메인 매출 전표에서 그 카과, 그러니까 즉 매입 카과라든지 매입 현가인 경우에서만 반영이 돼요. 그런데 주의사항이 있어요. 주의사항. 이 주의사항이 정말 중요합니다. 주의사항. 이 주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인 경우에는 매입세 불공제되는 거를 절대 입력하시면 안 돼요. 물론 세금계산서의 경우에는 불공이라고 입력을 하지만 카드 같은 매입세 불공제에서는 절대 메인 매출전표에서 입력할 수가 없습니다. 요거는 일반 전표에다가 경비로 입력을 하기 때문에 매입세 불공제에 해당하는 상황은 절대 입력하시면 안 돼요. 그다음 두 번째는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면제하는 업종이 있어요. 면제하는 업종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책에서 배웠으면 분명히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가 어디냐면은 목욕, 그 다음에 뭐 사우나 같은 거 있죠. 목욕, 욕탕, 그 다음에 행상, 뭐 노점, 그 다음에 택시 같은 경우에는 세금계산서 발행이 안 돼요. 그 다음에 고속철도 같은 경우에도 세금계산서 발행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공제 대상이 안 돼요. 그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 있냐면은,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소매업도 본래 그게 안 됩니다. 소매업도 원래는 원칙적으로는 세금계산서 발행 면제예요.
원래 원칙적으로, 자, 원칙적으로 발행 면제가 되는데 예외적으로는 이제 상대방이 그 세금계산서를 요청을 하면은 발행은 가능해요. 그래서 공제 대상이 가능하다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소매업 같은 경우에는 시험 문제를 꼭 잘 보셔야 돼요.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해줬냐, 발행을 안 해줬냐, 그거를 꼭 잘 보셔야 된다 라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 세 번째가 있는데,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경우냐면은 그 간이과세자, 간이사업자. 간이사업자는 저기 세금계산서 발행이 안 돼요. 간이과세자는 세금계산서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 공제 대상이 될 수가 없다. 그리고 네 번째는 접대비라든지 차량 유지비 같은 거 있죠. 그것도 안 돼요. 접대비나 차량 유지비 같은 경우에도 공제 대상이 안 된다 라고 저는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면은 한번 적어 드릴게요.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접대비나 그 다음에 토지 관련 자본적 지출, 그 다음에 업무무관 구입, 그 다음에 차량 이제 구입, 그 다음에 유지, 임차에 대해서도 공제 대상이 안 된다. 절대 입력하시면 안 돼요. 이거 절대 입력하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을 이제 얘기를 해드리자면은, 자, 편집하고, 마지막을 이제 얘기를 해드리자면요. 자, 왼쪽에도 지우고 다시 쓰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은 입장권 관련 그거예요. 입장권 관련. 입장권 관련돼 있는 부분은 세금계산서 발행이 안 돼요. 그래서 공제 대상이 안 된다 라고 요거 꼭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향후 이후에 그 시험 문제에서 나온다고 한다면 공제 대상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를 잘 걸러내서 꼭 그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한번 7월 25일자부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아니다, 그 전에 여기 위에 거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자, 모든 거래는 일반 사업자의 거래다. 그러니까 즉 간이 과세자에 대한 거래가 없습니다. 거래가 없다. 보시면 되고요. 현금 지출은 사업자 번호를 기재한 지출증빙용 현금 영수증을 수령하였다. 자, 현금 영수증 해당되고요. 그 다음에 사업용 신용카드는 우리 카드를 사용한다 입니다. 사업용 신용카드 여기 있죠. 사업용 신용카드 요거는 전부 다 우리 카드를 사용을 했으니까 해당되는 공제 범위에서 우리 카드에 대한 부분을 꼭 입력을 해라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메인 매출전표 입력은 생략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본래는 메인 매출전표를 입력을 하면은 자동으로 반영이 되지만 전산세무회계 2급에서는 메인 매출전표 입력 자체를 하지 않고 따로 이 서식에 대해서만 채점을 하도록 되어 있어요. 근데 전산세무회계 1급 같은 경우에는 메인 매출전표를 입력함으로써 반영을 요청을 하지만 전산세무회계 2급에서는 그런 경우가 거의 드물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서식에 대해서 아는지 모르는지에 대해서만 평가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조회 기간은요 2기 예정입니다. 자, 월 1이라고 되어 있는데 월 1은 7월 25일자입니다. 자, 구분은 현금 영수증, 현금입니다. 공급자는 F2번 누르고 다사소입니다. 일반 과세자이면서 사무실 청소용품을 구매한 거기 때문에 요거는 계정 과목을 넣으면 소모품비예요. 그래서 공제 대상이 되기 때문에 현금에 다사소를 해가지고 공급가액을 45,000원, 세액을 4,500원 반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7월 30일입니다. 별난횟집입니다. 자, 별난횟집도 물론 일반 과세자이긴 하지만 내용이 가장 중요합니다. 거래처 식사 접대 지출입니다. 거래처 식사 접대 지출. 계정 과목은 접대비죠. 접대비는 이퀄 불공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입력은 하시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불공 대상은 절대 입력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3번입니다. 자, 사업용 신용카드로 구입한 남서울랜드입니다. 자, 놀이공원 입장권인데 직원 야유회 목적으로 구입을 한 거랍니다. 자, 직원 야유회 목적으로 구입을 했으나 계정 과목은 복리후생비가 맞아요. 복리후생비면 공제가 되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볼 수도 있죠. 그러면 아까 제가 앞에서 얘기했듯이 입장권 관련은 세금 계산서 발행이 불가능하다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세금계산서 발행이 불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공제 대상이 아니죠. 아니기 때문에 즉 이 입장권에 대해서는 입력해서는 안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놀이공원 입장권 같은 경우에는 세금계산서 발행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공제 대상이 아니다. 그래서 입력하시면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강남 돼지집입니다. 사업용 신용카드고요. 일반 과세자입니다. 영업팀 회식비로 지출했답니다. 일반 과세자이면서 회식비로 영업팀의 회식비를 지출하기 때문에 계정 과목은 복리후생비예요. 그래서 복리후생비는 공제 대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강남 돼지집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짜는 8월 14일, 구분은 사업용 신용카드인 사업을 합니다. 공급자는 F2번 누르고 강남 돼지집 하시고, 자, 카드 번호 입력합니다. 1005, 2001, 3001, 1306. 자, 이렇게 입력하시면 안 돼요. 자, 감점 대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입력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하이픈 넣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카드 번호 16자리를 입력을 하는데 반드시 하이픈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하이픈이 안 들어가 있으면은 감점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저처럼 그 하이픈 빼고 입력하시면 안 됩니다. 하이픈은 반드시 넣어 주셔야 됩니다. 금액은 25만원, 세액은 25,000원 입력해 줍니다. 자, 그 다음 9월 5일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무용 자동차 2000cc의 5인승 승용차예요. 자, 물론 업무용 자동차가 물론 불공인 거는 아시겠지만, 네, 그래서 1000cc를 이제 넘고 그 다음에 8인승 이하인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불공 대상이 돼요. 근데 이 불공 대상이 주유하는 경우에도 다 불공 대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9월 5일자의 오일뱅크는요, 5인승 승용차의 주유비 결제이기 때문에 공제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카드에서는 이제 입력은 해선 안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 등 합계표, 수령 명세서 이제 가부를 작성해보는 연습을 해봤는데, 자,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 명세서 가부를 작성할 때 가장 주의할 점은 어디냐면요. 주의할 점 아까 그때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불공제 되는 부분에서는 입력을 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 다시 한 번 더 복습하자면은, 첫 번째는 그 소매업. 소매업은 원칙적으로 세금계산서 발행이 불가능하지만 예외적으로 요청을 한다면은 세금계산서 발행이 가능하다라고 했었고, 두 번째는 그 세금계산서 발행 발행 면제 업종인 그 이제 고속철도 그 다음에 목욕, 그 다음에 욕탕 있죠. 사우나 같은 거, 그 다음에 택시, 그 다음에 노점 같은 경우에는 발행이 불가능했다라고 보면 되고, 세 번째는 입장권. 입장권 관련해서도 세금계산서 발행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안 된다라고 했었어요. 네 번째는 간이사업자. 간이사업자는 당연히 세금계산서 발행이 안 되니까 공제를 받을 수가 없는 거죠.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는 어떤 거냐? 아니, 다섯 번째는 그 불공으로 저희 입력하는 거 아시죠? 예, 업무무관 자산 구입, 그 다음에 비영업용 승용차 구입, 유지, 임차에 대한 재화, 그 다음에 접대비 관련 매입세, 그 다음 마지막에 토지의 자본적 지출. 이 부분을 잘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3-1번은 조금 길었긴 하지만 생각보다 주의사항이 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공제 대상이 안 되는 거를 반드시 알고 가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 3점짜리 문제라도 완벽하게 하실 수가 있다라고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3-1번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 3-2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